안녕하세요. 삼백주식티비입니다. 어, 내일 일월 육일 목요일장 관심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지수가 어, 좋지 못했는데요. 낙폭이 꽤 크게 나왔습니다. 어, 지수가 좋지 못한 가운데 수급이 정치 테마주로 몰리면서 어, 특히 안철수 관련주 급등이 나왔는데요. 상한가가 네 종목이 나왔죠. 까뮤이앤씨, 써니전자, 오픈베이스, 휴맥스홀딩스. 어, 내일 하루도 이 안철수 관련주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오늘장 안철수 관련주 대장주가 까뮤이엔씨였죠. 가장 먼저 상한가로 어, 진입을 했고요. 보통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 대장주로 상한가에 들어간 경우에 다음날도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초창기에 윤석열 관련주 대장주로 움직였던 종목이 그 덕성 우선주가 있었고요. 어, 이런 종목 보시면 어, 이런 일 차 상승 이후에 눌렸다가 다시 어, 상한가로 돌파를 하죠. 전고점을. 그리고 나서 다음날 장중에 이십구 점 칠팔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었고요. 어, 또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때 서현 탑메탈이 어, 대장주로 상한가를 들어간 적이 있었는데요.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이런 고점 자리를 어, 돌파하기 위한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다음날 시가 보합 출발했지만 장중에 십사 점 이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었고요. 그리고 까뮤이앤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안철수 관련주 대장주로 움직인 적이 있었는데요. 어, 이 부분에서 이런 일 차 상승 강하게 나오고 눌렸다가 다시 이 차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이 초반에 상한가로 어, 급등이 나왔었고요. 다음날 움직임이 장중에 이십오 점 칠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재명 관련주 이 동신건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때 이런 일 차 상승 강하게 나오고 눌렸다가 어, 이 자리에서 상한가가 나왔었고, 이 자리부터 하루 쉬었다가 다음날부터 엄청난 급등이 나왔었죠. 그래서 일단 까뮤이앤씨 같은 경우에 어, 위치로 보시면 어, 크게 이런 상승 이후에 눌렸다가 재상승하는 형태인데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어, 오늘 상한가 들어간 위치가 저점에서 굉장히 야금야금 캔들을 많이 소비하면서 올라, 오른 상태에서 상한가가 나왔다는 점 부담이 되지만요. 일단 역사적 신고가 자리 삼천팔백삼십오 원짜리인데요. 이 자리를 어, 지금 딱 맞춰서 마무리가 되었죠. 상한가. 그래서 역사적 신고가 자리 추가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대장주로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내일도 한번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다음 종목은 로보로보인데요. 이 종목 최근에 로봇, 로봇 관련주들 굉장히 강한 움직임이었고요. 어, 오늘 고점에서 이제 다 이제 조정이 나온 상태입니다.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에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왔었죠. 대장주가 계속 바뀌었었는데요. 어, 일단 어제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로보로보가 대장주로 움직였고요. 지금 주가의 위치가 이제 역사적 신고가 자리, 이 칠천구백삼십구 원 자리, 이 자리를 지금 돌파를 하고 지금 음봉이 나온 상태인데요. 시간의 단일가도 이 점 육육 퍼센트 어, 하락폭이 꽤 깊은 상태입니다. 음, 하지만 내일 바로 밀리기보다는 장 초반에 약한 흐름이 나오더라도 장중에는 한 번쯤 상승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종목도 내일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현재 역, 돌파된 이 역사적 신고가 자리를 돌파하고 첫 눌림 자리이면서 어, 로봇 관련주 대장주로 움직였죠. 오늘 분봉 차트를 보시면 어, 강한 상승 이후에 어, 하락 N자 형태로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횡보하다가 바닥권에서 거의 십 퍼센트가 넘는 이런 반등이 나왔었고, 눌리, 눌리고 나서 눌린 이후에 지금 마무리가 된 상태인데요. 내일 한번, 한번 반등 시도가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같이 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어, 안철수 관련주 대장주 까뮤이앤씨 움직임 한번 보시고, 로보로보 로봇 관련주 최근 대장주 움직였던 이 로보로보 이 두 종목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